오늘은 이렇게 미니어처 전통 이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불을 정리하다 보니 예쁜 원단들이 너무 아까워서 옛날 어린 시절 전통 한복 이불을 옛날 대박을 이용을 해서 데코레이션 하니 집안 인테리어에도 분위기가 화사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의 재료는 이런 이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쓰던 이불을 잘라서 다림질을 깨끗이 하니 마치 새거같이 되었죠. 얘는 요로 이용할 칠 밀리미터 색동 원단이에요. 목화솜을 이용을 했어요. 옛날 표현을 조금 더 잘 하기 위해서 목화솜 압축된 거를 이렇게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하나, 이불 하나, 면실을 이용을 하면 조금 더 옛날 느낌이 더 날 거예요. 바늘, 가위, 펜 필요합니다. 우리 옛날 이불, 어머니들 덮던 이불 보면 이렇게 덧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똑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덧대어서 해볼 건데요. 시침핀을 꽂아서 일 센티미터 시접을 둘 거예요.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그려놓고 하면 바느질이 좋기는 한데 다림질을 하면 바느질이 더 잘 되거든요. 두 개를 덧대서 한 장의 이불을 만들 건데 시접을 일 센티미터로 둘 거예요. 선을 그어서 일 센티미터 시침핀을 이용을 해서 고정을 할 거예요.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핀을 꽂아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실은 한 겹으로 홈질을 하셔도 돼요. 홈질이니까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겠죠. 시작할 때만 두 땀 정도를 풀어질까봐 데코레이션용이라서 막 사용하는 것이 아니어서 바느질을 튼튼하게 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홈질로 두 장을 겉과 겉면을 연결을 해주세요. 홈질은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는데요. 홈질 끝난 다음에는 다림질로 반듯하게 가름솔로 펴주면 바느질이 훨씬 더 마무리가 예쁘게 될 거예요. 이불하고 요 만드는 거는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할 건데 시접을 가름솔로 해줘도 되고요. 시접이 밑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도 돼요. 손톱으로 꾹 눌러주면 더 편안하게 바느질이 완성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요거를 시접을 일 센티미터로 둬야 되거든요. 제가 미리 다림질을 해두었어요. 겉싸개를 일 센티미터로 다림질을 할 때 유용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시침용 자예요. 일 센티미터 할 때는 바로 위에다 놓고 이렇게 다림질을 하면 시접을 접을 수가 있어요. 이 센티미터를 원한다 그러면 이 센티미터 시접해서 다림질을 하면서 바로 시접을 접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유용해요. 열에 강한 특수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접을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한 자예요. 요거는 이제 중심에다 놓을 거예요.
뭐 옥양록 같은 거는 겉면이 어디일까 우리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바늘땀이 안으로 쑥 들어간 데가 보여요. 여기가 안면이에요. 그래서 이게 겉면이니까 이렇게 바느질을 하시면 될 거예요. 센터를 잘 맞춰서 시침핀으로 모서리를 고정을 해주면서 중심 센터를 잡아볼 거예요. 반대편도 자를 이용해도 되는데 눈대중으로 해도 되고요. 여기가 사 점 오 센티미터니까 아주 조금 미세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아주 미세하게 조금만 해서 시침핀으로 모서리를 고정을 해둘게요. 하기 전에 여기를 시쳐도 되는데 저는 시침 따로 안 하고 내 모서리 그냥 하거든요. 시쳐도 돼요. 이렇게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난 초보다 그러면은 여기를 바느질을 듬성듬성듬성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요 끝으로 가야 되겠죠. 대신에 요 끝으로 한번 시침을 해볼까요? 그럼? 근데 시침을 굳이 안 해도 이거는 완성할 수 있어서 시침질을 하고 미끄러지지 않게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먼저 좀 순서가 바뀌었지만 한번 시친 다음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땀이 여기는 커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선 원단이 움직이지 않는다 라고만 생각할 정도로 한쪽 면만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이렇게 원단이 움직이지 않는다 정도로 옛날 이불 이용해서 재활용하는 것도 좋고 선물 받는 분들도 굉장히 기분 좋아하거든요. 오래된 고재를 이용한 대박이에요. 데코레이션 해서 선물을 하면 선물 받는 지인분들이 너무 좋아하고 또 그분들이 다른 분들한테 선물하고 싶다고 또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해서 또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또 간혹 외국 친구들이 왔는데 이런 건 시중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외국 친구들한테 한국의 고유 이불이었다 라고 하면서 선물을 하면 외국 친구들이 너무 좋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조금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잘 맞춰서, 아까 제가 샘플 하나 보여드렸죠. 모서리를 어떻게 바느질을 해야지 요게 나올까, 이걸 잘 맞추면 예쁜 바느질이 되거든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뒷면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숨겨주세요. 간혹 이거를 잘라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모양을 만들려고 자르면 나중에 원단 빨아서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빼면서 한번 넣고 이 모서리를 딱 맞춰서 이렇게 갔을 때 접어서 이걸 살짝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여기를 그 다음에는 얘로 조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끝이 아주 뾰족해야지, 끝이 뾰족하고 여기 모서리가 딱 맞아야지 예쁘거든요. 이렇게 이게 지금 시침이 나오죠. 이거는 다 한 다음에 잘라버리면 돼요. 여기는 모서리는 이쪽 면은 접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살짝 넣어서 직각이 되도록 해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밉죠. 그래서 원단 넣는 거의 양을 조금 요걸로 손으로 조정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쪽을 넣을게요. 이쪽을. 그래야지 조금 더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서 얘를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요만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로 조정을 이렇게 되면은 또 얘가 또 남죠? 그러면 얘를 조금 빼줄 거예요. 살짝 빼주면 조금 빼줘서 서로 각을 맞춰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또 밉죠? 그러면 또 다시 조금 더 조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각 맞추는 것만 잘 되면 좋은데 이게 안 된다고 제가 가르쳤던 분이 원단을 그냥 쑥 잘라버리셨어요. 그러니까 더 안 이뻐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각으로 모서리 맞고 그 다음에 여기 끝이 맞게, 요 끝이 중요해요. 요 끝이 중요해서 여기처럼 이렇게 내 모서리가 다 맞을 수 있도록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자, 일단 바느질 하기 전에 여기다가 시침 핀을 하나 꽂아줘야 되겠죠? 바느질을 할 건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뭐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가는 게 바느질이 더 편하죠. 자, 이렇게 매듭을 져주고 이 안에 바늘을 이렇게 해서, 요것도 시침질이기는 한데 겉에 보여지는 시침은 땀이 작게, 안 보이는 땀이 크게, 이렇게 작게, 그 다음에 뜨고 멀리 가고 시침질을 겉으로 보여지는, 우리 옛날 이불 어머니들 꼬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모서리에 모서리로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영 점 영 점 이 센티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바느질을, 면실이라서 조금 많이 엉켜요. 튼튼할 텐데 퀼트실은 광채가 좀 돌아서 면실이 훨씬 더 정감 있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내 모서리를 갈 텐데 모양 잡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넓은 면을 먼저 안으로 넣을게요. 이렇게 여기 한번 하니까 바로 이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하면 여기서 그냥 매듭을 짓고 또 여기 이쪽으로 가거든요. 어느 쪽에서든지 매듭은 한번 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매듭은 짓고 여기까지 간 다음에 이 끝에까지 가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에서 매듭을 지을게요. 매듭을 짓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접고 끝이 뾰족하게 하고 접고 시접을 한 번에 접으면 아까보다 훨씬 더 빨리 완성이 됐죠.
이렇게 시침핀을 해놓고 다시 이 끝부터 갈 거예요. 안 보이게 속으로 바늘땀을 넣고 같은 바느질법이니까 이대로 쭉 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네 모서리를 다 완성을 하면 되고, 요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방법은 똑같으니까 참고하셔서 이불 참고하셔서 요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완성이 다 된 거죠. 이렇게 모서리 만드는 거 잊지 마시고, 똑같이 접을 때는 이렇게 한번 접고 한번 접고 한번 접고 요 방법으로, 얘가 그냥 두면 푹 풀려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조금 무거운 걸로 눌렀다가 넣어주거든요. 요렇게 해서 데코레이션 할 때는 요 형태를 이용을 해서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